자, ROK 들어오고 있습니다. 팽인가요? 회전회오리? 네, 자. 오, 위험했습니다. 이게 미라도가 잘 미끄러지거든요? 한 명 더 맞으면 위험해요, 이거. 아, 견제해주네요, 무명선수. 아, 나이스한 견제입니다. 백업 좋아요. 자, 그 사이에 지금 다시 캐치도 잡았고요. 아, 백업 좋습니다. 근데 뒤에 이거 하팀풀 팀이네요? 하팀풀이죠, 지금? 그죠? ROK 아닙니다. 일단은 강덕배 선수가 꼼꼼히 보고 있는데, 자, 이거 만나죠? 모르나요? 아, 암살. 자, 치코리타 보기 정말 힘들죠? 자, 왼쪽에 하나 더 있는 거 모르나요? 알 텐데요. 발소리 들었죠? 헤이즈 한 명 더 있거든요. 산 왜 갈죠? 아, 생각이 좀 실수돼요, 리시브. 자, 일단 리시브. 지금 하늘정원 쪽 자리 잡았는데, 이거 넘어가나요? 섰네요. 아, 이거 쳐줘야겠죠? 네, 이거 쳐줄 수 있습니다. 네. 뭐죠, 이게? 좌우로 지금 막, 야, 이거 박으려고 온 것 같은데. 자, 일단 한 명 잃었고요. 이거 아무 킬 없이 들어오기 힘들죠? 자, ROK가 전판에서도 이제 칼룸 선수 혼자 남았었는데 또 칼룸 선수 혼자 남아가지고 또 마지막에 죽은 모습이에요. 자, APK 프린스 도그피그 정리하는 중입니다. 지금 이 도로 하나를 두고 좌우로 싸우고 있는데, 아, 지금 샷 좋아요. 하지만 도그피그 탈락. 연막 끝나는 거 알고 지금 뛰는 거예요. 그죠? 날 버리고 가 이런 거예요 지금. 하지만 우기 선수가 <laughs> 다운시키면서 X2 4등입니다. 아, 이거 아래 있는지 몰랐겠죠. 근데 우기 선수 쏘자마자 들켰어요. 순위 방어했습니다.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자, 3등입니다. 발소리 들었을 것 같은데요? 아, 자, 범프 한 방에 눕는 모습. 이게 조끼가 없었던 것 같죠? 아, 이거 일부러 페이크 쳤나요? 팀파이터 저지하러 왔죠? 철수파이터. 자, 수류탄 들어오겠네요, 이거. 아, 이거 위험합니다. 백업 좀 늦는데요, 팀파이터. 자, 죽을 것 같죠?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자, 마무리. 목이 많이 나갔네요. 제가 요즘 목을 많이 쓰다 보니까. 네. <laughs> 목이 조금 안 좋습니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자, 헌터세븐 지금 다시 기절 살렸는데 또 죽이네요. 그죠? 아, 그 고생해서 살렸는데 또 죽이는 모습. 자, 술탄. 아, 이거 팅팅팅 당구하면서 필드가 많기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요. 자, 이거 APK 프린스. 자, 이거 당황했죠? 자, 올라온 걸 몰랐던 것 같아요. 자, 다 닦여요. 자, 블랙나이 마지막. 아, 다 닦이면서. 자, 자기가 어떻게 튈까요? 말씀드렸죠. 위로 튈 것 같다 말씀드렸는데 밀타 위로 잡힌 모습. 자, 리버사이드. 자, 와, 깔끔하게 잡아내면서 키덜트 9등입니다. 와, 이 킬 챙겼어요. 깔끔하게. 자, 귀여웁니다. 이거 아메리카노가 왼쪽에서 잘 닦을 수 있거든요. 그죠? 발소리가 들리긴 하는데 어그로 잘 닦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서 인사팀 잡아줬고요. 아, 2명 기절. 이거 역전하나요?
자, 아메리카노 한 명 다운시키면 몰라요. 풀피입니다. 풀피. 자기장 살짝 맞았고요. 아직 모릅니다. 2대1은. 자, 확kill 찍혔고 연막 깔아서 시야 좀 가리는 모습. 아, 자기장 아픈데요 이거. 아메리카노 선수는 자기장 안 맞고 있거든요 지금. 근데 만약에 이제 왼쪽을 잡는 순간 비르 선수가 각이 나올 것 같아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자, 아, 근데 끝까지 잡아주는 모습. 이거 모릅니다. 이거 역전 각 나오나요 UST? 자, 확kill. 자, 연막 때문에 잘 안 보이거든요. 자, 슛. 아, 빗나가고요. 자, 이거 풀피입니다. 자, 아, 이렇게 엑스트가 마무리되면서 1등을 차지합니다.